꿈에 연두색 저고리에 빨간 치마를 입고 나왔어. 결혼식이 안 됐어. 그랬다는 거야. 어, 배다른 언니가 있었어. 근데 그 언니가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좀 어, 맘 아프게 이제 죽게 되는 사건이 있었어. 죽고 나서 꿈에 자주 나오더라고. 근데 이제 꿈에서 나오면 항상 자기가 바랬던 거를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 근데 그 어느 날인가 이제 꿈에 그 언니가 이제 어떤 얘기를 전하고 싶어서였는지 꿈에 나왔어. 나왔는데 아마 어, 얼굴 표정이 되게 좋았던 게 아마 뭐 고맙다고 전하는 말이었던 것 같아. 근데 꿈에 연두색 저고리에 빨간 치마를 입고 나왔어. 꼭 뭔가를 느꼈고 뭔가를 대화를 나눴다기보다 그 모습이 굉장히 강하게 내 꿈에 이제 보였던 게 이제 머리에 남았는데, 그 다음에 일어나서 그날 꼭 얘기를 안 해. 내가 생각하다가 며칠 있다가 내가 이제 묻게 됐지, 엄마한테. 그랬더니 어, 항상 내 옆에 서성댄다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께서 이제 아시는 분한테 어, 부탁을 해가지고 연두색 저고리에 빨간 치마를 해주셨다는 거야. 얼마나 소름 끼쳐. 그 해주, 해주신 그 한복을 입고 꿈에 나와서 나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한 거였어. 어렸을 때처럼 어, 나는 그렇구나. 그런 꿈을 나는 항상 맨날 꾸는 아이다. 뭐 다른 사람도 그렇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넘어갔지. 그러고 이제 내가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어느 날 꿈에 나왔더라고. 꿈에 나왔는데 표정이 너무 좋고 얼굴이 너무 밝아진 거야. 그러면서 부엌에서 뭔가를 만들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내가 이제 방에 앉아 있는데 내다보면서 어, 인사했어? 그러는 거야, 꿈에. 형부야, 인사해. 이러는 거야. 딱 봤는데 얼굴이 없는 거야. 내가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표현이 됐겠지. 그리고 벌떡 일어났어. 며칠 있다가 이제 엄마한테 말씀드렸더니 그 부모는 아니잖아. 낳은, 배 아파 낳은 자식은 아니지만 엄마께서 서둘러서 영혼 결혼식을 시켜주셨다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 영혼 결혼식 시키고 밤에 내가 꿈을 꿨던 것 같아. 어, 남자랑 결혼해서 형부라고 인사를 시키러 고마워서 나한테 찾아왔던 거지. 환하게 비춰져서 그거에 대한 고마움은 인사를 하려고 나를 찾아와서 내가 제일 그 받아들이는 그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인사를 하러 왔던 것 같아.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났어. 저 우리 엄마가 어디 가서 이제 보셨나 봐. 결혼식이 안 됐어. 그랬다는 거야. 그 이유인 즉 그 언니가 이제 그때 당시 굉장히 알아줄 만한 미모가 굉장히 뛰어난 언니였다 그래. 그러니까 자기에게 맞는 요, 이렇게 영혼끼리 합을 시켜줘야 돼. 예를 들어 이분은 굉장히 눈이 높아. 여기는 그냥 영혼 결혼식만 시켜주면 되겠지? 아무 영혼이나 데려다가 결혼식을 시켜. 합이 안 되는 거야. 이 언니가 되게 눈이 높았는데 그냥 남자를 데려다가 시켜주면 조금 잠잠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여기서 받아들이질 않는 거야. 그럴 경우에는 영혼 결혼식을 시켰다 하더라도 그거는 합의될 수가 없어. 더 해코지를 심하게 한다 그래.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된다 라고 내가 얘기를 해주고 싶어. 그래서 그 언니가 꿈에서는 되게 환한 모습으로 보였다 그랬잖아. 그거는 이 언니가 예를 차린 거야. 자기를 위해서 힘써줬던 거에 대한 고마운 인사를 전하려고 왔어. 하지만 자기가 마음에 안 들었던 남자 영혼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얼굴을 차마 나한테 보여줄 수가 없었던 거지. 그래서 얼굴 없는 형부로 나타났던 거야. 나를 되게 이뻐했고 나를 되게 좋아했던 그런 감정을 죽어서도 갖고 있었던 모양이야. 그래서 그 해코지를 나한테 했던 게 아니라 이제 응, 옆, 더 가까웠던 분들한테 해코지를 했다고 해. 구독하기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하기 꾹 응, 부탁드립니다.